진여수에서 개발한 이 클린 미스트를 지금 인스타에서 많이 홍보되고 있고 정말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을 정말 모든 피부에 응용을 할 수 있는데 어떻게 응용을 할 것인지를 오늘부터 이렇게 유튜브 그리고 인스타를 통해서 한 가지 한 가지 방법씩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 오늘 모델이 지금 이렇게 바캉스를 다녀오셨나 봐요. 그쵸?
네.
근데 이렇게 여성들이 햇볕에 나갔다 오면 이렇게 브래지어 자국도 나고, 그리고 지금 이 어깨가 뭔가 사과처럼 <gasps> 붉고 뜨끈뜨끈해요. 느낌은 어떠세요?
지금 뜨겁고 따가워요.
네.
네.
오늘은 이렇게 바캉스를 위한 피부를 진정시키고 그리고 빨리 회복시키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미스트만 뿌려서도 이게 가라앉을 수 있지만은 일단은 피부는 순환이 잘 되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림프순환을 도와주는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마스크를 써야 되겠네요. 자, 제가 이렇게 마스크를 써야 받는 고객하고 대화하기가 편합니다. 자, 편안하게 숨 들이쉬고요. 네. 가슴을 들어 올리면서 숨을 들이쉬면 얼굴로, 머리로 산소가 훨씬 더 순환을 잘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 가슴을 열어주고, 그리고 목을 스트레칭 시켜서 림프 순환을 좀 도와주겠습니다. 자, 그러기 전에 지금 팔을 이렇게 하고 누워 있을 수도 있고, 우리가요 이렇게 하고도 누워 있을 수 있잖아요. 이거는 지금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도 모두 같이 도움이 될 만한 일이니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팁입니다. 자, 일어나 보세요. 자, 팔을 이렇게 뻗는 경우도 있고 우리가 이렇게 뻗을 수도 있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뻗고 한번 계시면 힘 다 빼고, 자, 제가 누를 때 뒤로 보내보세요, 몸을. 네. 이 느낌하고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요. 자, 반대로 해보세요.
네. 어.
오, 안 가요. 전혀 움직이지 않아요.
네.
다시 한번 해보세요.
예. 힘이 다르죠?
네, 달라요.
다시 해보세요. 그러면 이 몸은 잠잘 때도 팔을 이렇게 하고 자야 돼요.
아,
예, 이렇게 지금 관리 받을 때도 내내 손을 이렇게 하고 계셔야 돼요. 그러면은 에너지 순환이 훨씬 잘 되는 거예요.
음,
이렇게 계시면은 몸의 기운이 자꾸 빠져나가니까 피로가 쉽게 오죠.
아, 음, 음,
이게 잠을 자도 잔 것 같지 않고, 그러니까 밤에 잘 때 오늘 좋은 팁 하나 얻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놓으시고요. 그래서 몸은 얼굴을 예쁘게 하기 위해서 발끝까지 손끝까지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림프순환을 시키는 방법도, 자, 제가 머리에 손 받치고 숨 들이쉬고요.
음,
편안하게 숨 들이쉬고요. 자, 그리고 다시 숨 계속 편안하게 쉬세요. 이게 저는 가볍게 도와줄 뿐이고 몸이 알아서 스스로 순환을 합니다. 자, 이렇게 놓고 보면은, 자, 작가님, 저쪽 그 팔에 얼굴 반사구가 있는 쪽으로 카메라를 한번 돌려주십시오. 이 팔에서 요 부분이 입 해당되고요. 여기는 코에 해당되고, 그리고 이게 눈이에요. 그러면 여기가 양쪽이 얼굴이기 때문에 이쪽이 안쪽이 많이 늘어지면은 얼굴 옆 라인이 많이 늘어졌다고 보는 거죠. 그러면 여기는요. 여기서는 얼굴 중앙이 이렇게 코 주변이 순환이 안 되고 림프 순환이 안 되고 굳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어깨를 잡고 이렇게 운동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이 아이들을 가볍게 피부 겉만 림프 순환을 도와줍니다. 이렇게 운동을, 이렇게 가벼운 운동을 도와줌으로 인해서 지금 여기 코에는 문제 없어요?
코에는 문제가 없어요.
근데 여기 조금 단단한 느낌이 들어요.
지금 콧물이 좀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눌러서 흔들어서 진동시켜주면, 예, 스트레칭 시켜주고 진동시켜주면 부드러워져요.
음,
이렇게 해서 림프 순환을 도와서요. 자, 숨 편안하게 쉬고요. 예, 심장으로 가는 피부 순환이 좀 여기서 림프에서 막혀 있는 것 같아요. 겨드랑이에서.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해서 혼자서 두드릴 수도 있고 혼자서 이렇게 샤워할 때, 예, 주물러서 림프 순환을 도와주면 지금 여기 보세요.
네,
혈관 이렇게 돌출된 아이들이 이게 순환이 안 돼서 여기서 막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것에 도움이 돼요.
네.
자, 그리고 지금 이 어깨는 아주 붉어요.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림프순환을 시킬 때 귀 밑에서부터 시작을 해서요. 여기서 이 목, 이 큰 이게 우리가 심장에서 얼굴로 내려가는 큰 동맥이거든요. 그래서 이 위에 피부를 가볍게 이렇게 피부를 운동시켜서 쇄골을 피부를 운동시켜서 이렇게 배농시키고 이쪽으로 배농시켜요. 한 번 더 해볼까요? <laughs> 귀 밑에서 시작을 해서 여기서 이렇게 흉쇄유돌근을 따라서 가볍게 피부만 가볍게 운동시켜서 그리고 쇄골 피부 운동시켜서 이렇게 림프 순환을 도와주는 거예요.
네. 음.
그리고 나서 워터 뿌리고 또 화장솜에 워터를 적셔서 팩을 올려주는 방법인데 제가 지금 이러고 있는 동안에 아까보다 붉으니까 조금 내려가는 게 보여요.
네.
하실 수 있겠어요?
음. 원장님, 되게 복잡해요. 차근차근 한 번 더 알려주세요.
<laughs> 그렇죠?
<laughs> 네.
그러면 선생님이 한번 일어나서 혼자서 한번 해보실래요?
네.
제가 저쪽 가서 보여줄 테니까 혼자서 따라 하세요.
네. 네.
자, 처음에 제가 이렇게 가슴을 열어줬잖아요. 한번 열어보세요.
네.
가슴을 열고 숨을 들이쉬세요. 여기다 손을 얹어요. 가슴 갈비뼈에.
네.
그리고 숨 들이쉬면서 갈비뼈가 커졌죠.
네.
이 갈비뼈를 키우면서 이렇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고. 자, 이것을 3번 정도 집에서 할 때는 천천히 3번 정도만 해도 일단은 숨길이 열려요. 자, 그리고 나면은 제가 한쪽 목에다 손을 대고 문질러 보세요.
음.
예. 이렇게 가볍게 썰어 내려요. 예, 가볍게 썰어 내리고 여기 9번, 그리고 쇄골로 이렇게 쇄골 뼈 위에서 하세요.
음.
이렇게 V라인을 해서 쇄골에서 이렇게 걸어요.
뼈 위에서?
손 다 붙이세요. 피부에. 예, 붙여서 모든 손가락이 다 피부에 닿아요. 예, 그리고 가볍게 문질러요.
음. 음.
이렇게 가볍게 문질러고 그리고 이렇게 쓸어 내려요. 애과로. 예, 이렇게 쓸어 밀어 넣으세요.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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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음.
예.
음.
자, 반대편 한번 더 해볼까요? 자, 이렇게 아래로 9번 다 붙여요. 피부에다가 밀착시켜요.
음.
손을.
음.
옳지, 옳지, 옳지. 예, 목 전체를 이렇게 쓸어 내려서 쇄골, 피부, 손가락 아래 위로 넣어서 피부 전체, 예, 가볍게 새끼손가락도 힘을 주고 가볍게 문질렀죠.
음. 음.
그리고 나서 이거를 쇄골 밑으로 이렇게 밀어 넣어요. 자, 크게 보면 4가지 동작이죠.
음. 네.
흉골에 손 한번 얹어보세요. 숨 들이쉬고, 그리고 내쉬는 거.
그리고
이럴 때 척추가 쭉 펴지죠. 이것을 크게 천천히 3번 정도 하고 나서 1번, 2번, 목.
목을 아래 위로 귀 밑에서부터 아래로 흉쇄유돌근 따라서 9번을 내렸어요. 이게 2번이죠.
네.
그리고 쇄골, 뼈를 쭉쭉 어깨까지 가볍게 썰어내는 거예요. 이게 3번이죠.
음, 네.
이번엔 4번은 액와로 이렇게 밀어 넣어요. 옳지. 자, 이렇게 네 가지 동작인데 반대편도 한번 해보세요. 목을 내려서 썰어 내렸어요. 그리고 쇄골 밀기, 옳지. 이때 조금 아래 위에 손끝에 힘을 조금 주는 것도 괜찮아요.
이렇게요?
예. 이렇게 그렇게 하고 이제 밀어내려요. 자, 지금은 피부를 가볍게 순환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나서